이십오 년 십일월 셋째 주 중대재해 사례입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셋째 주 중대재해 현황을 업종별, 유형별 분석하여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셋째 주 중대재해는 총 네 건이며 건설업 두 건 오십 퍼센트, 제조업, 기타업 각 한 건씩 이십오 퍼센트씩 차지하였습니다. 유형별로 분석하면 떨어짐 두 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였고 부딪힘, 무너짐 각 한 건씩 이십오 퍼센트씩 차지하였습니다.
해당 자료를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어서 중대재해 없는 대한민국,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꿈꾸겠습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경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에서 외벽 페인트 작업을 하던 중 구명줄 로프가 끊어지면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달비개 작업 시 로프나 수직구명줄이 날카로운 물체나 모서리 등에 절단되지 않도록 접촉되는 부분에는 보호조치를 하여야 하며 근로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수직구명줄과 체결한 다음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삼십팔 분경 경남 거제시 선박부품 제조공장에서 지게차와 충돌하고 깔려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작업장으로 통하는 장소 또는 작업장 내에 안전통로를 설치하고 통로의 주요 부분에는 통로 표시를 하여야 하며 차량기 하여군 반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경우에는 작업지휘자와 유도원을 배치하여 출입과 통제를 통하여 충돌, 접촉사고를 예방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이십 분경 경북 안동시 부대시설공사 현장에서 하수관로 매설 작업을 하던 중 토사가 무너지면서 매몰되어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지반의 종류에 따라 굴착면 안전기울기를 준수하여야 하며 토사 등 붕괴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흙막이지보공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 분경 부산시 부산진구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이동식 사다리에서 보온재 제거 작업을 하던 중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사다리는 넘어지지 않도록 전도 방지 장치인 아웃트리거를 설치하여야 하며 안전난간이 설치된 작업 발판 또는 고소작업대를 사용하고 근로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건조한 기후로 정전기 발생, 화재 발생이 증가하며 강풍으로 화재 확산 위험이 증가하므로 동절기 화재, 폭발 예방에 관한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겨울철 정전기 관련 대표적인 화재 폭발 사고 사례는 이십이 년 십이월 함안군 사업장 폐수처리조에서 폐오스 제거 작업을 하던 중 정전기로 인하여 화재 폭발이 발생하여 두 명이 부상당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고, 이십사 년 일월 세종시 사업장에서 용매 및 분체를 배합기에 투입 완료하는 순간 정전기로 인하여 화재 폭발이 발생하여 세 명이 부상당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겨울철 화기작업 및 난방기구 사용에 관련된 대표적인 화재 폭발 사고 사례는 이십 년 십이월 군포시 건설공사 현장에서 전기난로 주변 우레탄폼 용기가 가열, 폭발하여 네 명이 사망하고 일곱 명이 부상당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고, 이십오 년 이월 부산시 기장군 호텔 신축공사 현장에서 용접 작업 중 화재 폭발이 발생하여 여섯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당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정전기 관련 사고 예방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은 작업 전 제전장치 등을 사용하여 정전기를 제거하며 작업장 가습 조치, 제전복, 대전 방지용 안전화 착용을 통하여 정전기 발생을 억제토록 하고 도전성 재료를 사용하며 본딩, 접지를 통해 정전기 방전을 억제하도록 하고 인화성 물질을 주입할 경우에는 주입 속도를 천천히 하며 작업장을 환기시켜야 합니다. 법적인 사항은 안전보건규칙 제삼백이십오 조 정전기로 인한 화재 폭발 등 방지에 관한 제일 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화기작업, 난방기구 관련 사고 예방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은 작업 절차를 수립하고 작업장 주변 가연성 물질은 사전에 제거토록 하며 화재 감시자를 배치하고 불티비산 방지 조치를 실시하며 난방기구 과열 방지를 위하여 사용 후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여야 하고 소화설비와 비상대피시설을 설치하며 주기적으로 관리하여야 합니다. 법적인 사항은 안전보건규칙 제이백사십일 조 화재위험 작업 시 준수사항에 관한 제이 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핵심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건설 현장 추락사고 여기서 발생합니다. 첫째, 단부, 개구부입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지붕입니다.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셋째, 사다리입니다.
사다리는 안전한 발판을 설치할 수 없는 협소한 공간에서만 사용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넷째, 이동식 비계입니다.
이동식 비계는 반드시 최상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작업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의 경우에는 안전대고리를 견고한 안전난간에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다섯째, 비계입니다.
비계에는 반드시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외벽 틈새에는 추락방호망을 설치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섯째, 철골 구조물입니다.
철골 구조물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일곱 번째, 거푸집 동바리입니다.
거푸집 동바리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덟 번째, 달비개입니다.
달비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구명줄과 추락방지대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작업용 로프와 구명줄을 최소 두 군데 이상 견고하게 결속을 하여야 하고 작업 높이에 맞는 적절한 길이의 로프를 사용하여야 하며 작업 전 로프의 손상, 규격 등을 점검하여야 합니다.
아홉 번째, 고소작업대입니다.
고소작업대를 활용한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작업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안전대 거리 설비 또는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추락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해당 작업 장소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철저한 관리를 통하여 소중한 근로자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오 대 중대재해에 대비한 십이 대 핵심 안전수칙과 핵심 안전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째, 추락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부딪힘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관계자를 제외한 인원은 출입을 금지토록 하며 작업 지휘자를 배치토록 하고 근로자의 안전통로를 확보하며 작업장을 수시로 정리정돈하여야 합니다.
셋째, 끼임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방호덮개, 안전가드 등 방호장치를 설치하고 장비 보수 작업 시 전원을 차단하며 잠금 조치와 안전표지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넷째, 화재, 폭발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접 시 불티 비산 방지 조치와 화재 감시자를 배치토록 하며 철저한 소화설비와 가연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질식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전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하고 적정한 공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 적합한 환기설비를 설치하며 송기 마스크 등 해당 작업에 필요한 개인보호구를 지급하고 철저히 착용하여야 합니다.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한 핵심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핵심 확인사항을 활용한 사업장 관리를 통하여 중대재해로부터 소중한 근로자를 지켜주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